십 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게다가 십 년 뒤에는 이미 정해진 가격으로 이 집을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다면요. 요즘 서울에서 전세는 불안하고 분양은 부담스럽고 집 때문에 고민이 끝이 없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어보셔야 하는 곳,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 강북구 미아동, 미아 뉴타운의 중심 개발축에 들어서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 아파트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단순합니다. 전세처럼 살지만 불안하지 않고 자금 부담은 훨씬 적은 구조라는 점입니다. 먼저 입지부터 살펴볼까요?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는 삼양사거리역 도보 약 이백 미터, 말 그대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미아사거리, 길음 뉴타운까지 생활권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자리입니다. 특히 이 일대는 미아 이, 삼, 사 구역 재개발이 본격적으로 진행 중인 곳이라서 앞으로 강북을 대표하는 신규 주거타운으로 자리 잡게 될 곳입니다. 지금은 계획 단계가 아니라 이미 움직이고 있는 개발의 중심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기 임대 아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안정성이죠. 보증금 보호부터 계약 구조까지 국가 보증기관이 관리하는 사업이어서 안정성 측면에서는 확실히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는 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임대기간 동안 임대료 인상 부담이 없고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세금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각종 규제 제한에서도 비교적 자유로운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핵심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십 년 뒤 시세가 어떻게 변하든 이미 정해진 가격으로 내 집으로 전환할 수 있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전세의 안정성과 내 집 마련의 미래를 동시에 고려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대 구성도 실수요자 중심으로 잘 짜여 있습니다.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는 총 사백구십사 세대 중 삼백육십오 세대가 전용 오십구 타입일 정도로 오십구 제곱미터가 주력 타입인데요.
먼저 오십구 에이 타입은 이에서 삼 인 가구가 생활하기 좋은 쓰리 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 넓은 주방 설계와 개방감, 맞통풍까지 잘 챙긴 타입입니다. 오십구 비 타입은 타워형 엘디케이 구조로 조금 더 트렌디한 공간 활용이 가능한 타입이고요. 이외에도 일에서 이 인 가구를 위한 오십일 타입, 삼에서 사 인 가구를 위한 칠십사 타입, 그리고 팔십사 타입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팔십사 타입은 정남향 four bay 구조에 팬트리, 드레스룸까지 갖춰서 가족 단위 수요자분들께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는 지금 당장 사야 하는 집이라기보다 지금부터 안전하게 준비할 수 있는 집에 가깝습니다. 십 년 동안은 안정적으로 살고 십 년 뒤에는 선택할 수 있는 내 집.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일팔칠칠에 육삼팔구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